제가 당한 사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올해 69살입니다. 그리고 1년 전 저는 평생 모은 돈 전부를 사기꾼한테 빼앗겼습니다. 3억 원. 40년 동안 모은 제 전 재산이 하루아침에 날아갔습니다. 믿어지십니까? 사연 시작 전 사연의 주인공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1년 전 봄이었습니다. 저는 은퇴한 지 3년째였습니다. 평생 회사 다니며 모은 돈으로 조용히 살고 있었습니다. 통장에는 3억 원이 있었습니다. 집도 있었고 연금도 받고 있었습니다. 남부럽지 않은 노후였습니다. 어느 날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저는 KB증권 박영수 과장입니다. 고객님께 좋은 투자 상품을 소개해드리려고 연락드렸습니다. 정중한 목소리였습니다. 믿음직스러웠습니다. 저는 처음에 거절하려고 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는 투자에 관심 없어요. 하지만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고객님, 요즘 금리가 너무 낮으시잖아요. 은행에 돈 맡겨봤자 이자가 얼마 안 나와요. 저희 상품은 연 12% 수익을 보장합니다. 12%. 솔깃했습니다. 은행 금리가 2%도 안 되는 시대에 12%라니. 진짜입니까? 제가 물었습니다. 네, 고객님. 정부가 보증하는 안전한 상품입니다. 원금 보장의 고수익이에요. 요즘 많은 분들이 가입하고 계세요. 정부 보증이라는 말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럼 한번 자세히 들어볼까요? 제가 말했습니다. 그 사람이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 내일 사무실로 오실 수 있으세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날 주소를 받아 찾아갔습니다. 강남에 있는 큰 빌딩이었습니다. 20층에 사무실이 있었습니다. 입구에는 KB증권 프리미엄 자산관리센터라는 간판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럴싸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니 깔끔한 사무실이었습니다. 직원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다들 정장을 입고 컴퓨터 앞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진짜 증권사 같았습니다. 의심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박영수라는 사람이 나왔습니다. 30대 후반쯤 돼 보였습니다. 정장에 넥타이를 맨 모습이 전문가처럼 보였습니다. 어서 오세요, 고객님. 이쪽으로 오시죠. 상담실로 안내했습니다. 상담실에 앉았습니다. 박영수 씨가 자료를 펼쳐 보였습니다. 이게 저희 상품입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신재생에너지 프로젝트에 투자하는 겁니다. 태양광, 풍력 같은 거요. 정부가 보증하고 수익률도 높습니다. 자료가 아주 전문적으로 보였습니다. 그래프도 있고 표도 있고 정부 마크도 찍혀 있었습니다. 정말 정부가 보증하는 겁니까? 제가 물었습니다. 네, 100% 확실합니다. 여기 보세요. 산업통상자원부 승인 문서입니다. 문서를 보여줬습니다. 정부 도장도 찍혀 있고 공식 문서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믿었습니다. 이렇게 전문적인 사무실에서 이렇게 그럴싸한 자료를 보여주는데 가짜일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얼마를 투자하시겠어요? 박영수 씨가 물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일단 1,000만 원 정도만 해볼까 합니다. 박영수 씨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고객님, 1,000만 원으로는 수익이 별로 안 나와요. 최소 1억은 하셔야 제대로 된 수익을 보십니다. 1억. 큰 돈이었습니다. 망설여졌습니다. 1억은 좀 부담스러운데요. 제가 말했습니다. 박영수 씨가 설득했습니다. 고객님, 이 상품은 정말 안전합니다. 정부 보증이에요. 그리고 1년만 투자하시면 1,200만 원의 수익이 생깁니다. 은행에 넣어두면 고작 200만 원밖에 안 나와요. 계산을 해보니 맞는 말이었습니다. 12% 수익이면 1억에 1,200만 원. 은행 금리 2%면 200만 원. 차이가 컸습니다. 다른 분들도 많이 하세요? 제가 물었습니다. 네, 요즘 시니어 고객분들이 정말 많이 가입하세요. 안전하고 수익도 좋으니까요. 마음이 기울었습니다.
그럼 1억 해보겠습니다. 제가 결정했습니다. 박영수 씨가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좋은 선택하셨습니다, 고객님. 계약서 작성하시죠. 계약서를 작성했습니다. 복잡한 용어가 많았지만 박영수 씨가 친절하게 설명해 줬습니다. 여기 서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투자금은 이 계좌로 입금해 주세요. 계좌번호를 줬습니다. KB증권 명의의 계좌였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1억 원을 송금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의 3분의 1이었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송금 버튼을 눌렀습니다. 잘한 선택이겠지. 정부가 보증하는데 뭐. 스스로를 안심시켰습니다. 일주일 후 박영수 씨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고객님, 투자금 잘 받았습니다. 지금 수익이 정말 좋아요. 벌써 2% 수익이 났어요. 이번 달 안에 5%까지 갈 것 같아요. 저는 기뻤습니다. 정말요? 벌써요? 네, 고객님 운이 좋으세요. 며칠 후 또 전화가 왔습니다. 고객님, 지금 정말 좋은 기회가 있어요. 추가로 투자하시면 수익률이 15%까지 올라갑니다. 이번 달만 특별 혜택이에요. 놓치시면 후회하실 거예요. 추가 투자. 고민됐습니다. 얼마를 더 하라는 겁니까? 제가 물었습니다. 최소 1억 원입니다. 그러면 총 2억 원이 되고 수익률이 대폭 올라갑니다. 1년에 3천만 원 수익입니다. 3천만 원. 엄청난 돈이었습니다. 저는 욕심이 났습니다. 이미 1억을 넣었는데 1억 더 넣어서 3천만 원을 벌 수 있다면 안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알겠습니다. 1억 더 하겠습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통장의 돈을 거의 다 털어서 1억을 더 보냈습니다. 이제 제 통장에는 1억만 남았습니다. 평생 모은 돈의 3분의 1을 투자한 겁니다. 불안하기도 했지만 큰 수익을 생각하니 기대가 됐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박영수 씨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고객님, 지금까지 수익이 10% 넘었어요. 정말 잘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정말 대박 기회가 왔어요. 정부가 대규모 프로젝트를 발주했어요. 여기에 투자하시면 20% 수익 보장입니다.
20%. 2억에 20%면 4천만 원. 1년에 4천만 원을 버는 겁니다. 상상도 못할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돈이 이제 1억밖에 안 남았어요. 제가 말했습니다. 박영수 씨가 말했습니다. 고객님, 그럼 집을 담보로 대출받으시는 건 어떠세요? 1억만 더 있으면 총 3억이 되고 1년에 6천만 원 수익입니다. 그 돈으로 대출 이자 갚고도 남아요. 집 담보 대출. 위험했습니다. 하지만 박영수 씨가 계속 설득했습니다. 고객님, 이런 기회는 평생에 한 번 올까 말까 합니다. 지금 안 하시면 정말 후회하세요. 다른 고객분들은 집도 팔아서 투자하셨어요. 다른 사람들도 한다는 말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결국 저는 집을 담보로 1억 원을 대출받았습니다. 이자는 월 50만 원이었습니다. 부담되는 금액이었지만 6천만 원 수익을 생각하면 문제 없을 것 같았습니다. 대출받은 1억을 또 송금했습니다. 이제 제 전 재산 3억 원이 모두 투자된 겁니다. 통장에는 생활비 몇백만 원밖에 없었습니다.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박영수 씨를 믿었습니다. 정부 보증 상품이니까 안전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두 달이 지났습니다. 박영수 씨한테 전화했습니다. 수익이 어떻게 되고 있나요? 확인 좀 하고 싶어서요. 박영수 씨가 말했습니다. 고객님, 지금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큰 수익 보실 거예요. 그럼 중간 정산 같은 건 안 되나요? 수익금 일부라도 찾을 수 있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대출 이자가 부담돼서요. 박영수 씨가 말했습니다. 고객님, 이 상품은 1년 만기예요. 중도 해지하시면 수수료가 많이 나가요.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할 수 없이 기다렸습니다. 석 달, 네 달이 지났습니다. 생활비가 점점 바닥나기 시작했습니다. 대출 이자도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은행에서 독촉 전화가 왔습니다. 고객님, 이자를 3개월째 안 내셨는데요. 박영수 씨한테 다시 전화했습니다.
제가 급한 돈이 필요해요. 일부라도 찾을 수 있나요? 박영수 씨가 난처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객님, 지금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요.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회복될 거예요. 불안이 엄습했습니다. 뭔가 이상했습니다. 제 돈 괜찮은 거 맞죠? 제가 물었습니다. 네, 물론이죠. 걱정하지 마세요. 정부 보증 상품이잖아요. 박영수 씨가 안심시켰습니다. 하지만 불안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직접 사무실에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강남의 그 빌딩으로 갔습니다. 20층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문이 잠겨 있었습니다. 노크를 했습니다. 대답이 없었습니다. 빌딩 관리실에 내려가서 물었습니다. 20층 KB증권 사무실이 어떻게 된 겁니까? 관리인이 말했습니다. 거기요? 한 달 전에 야반도주했어요. 임대료도 안 내고 그냥 나갔어요. 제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뭐라고요? 네, 사기꾼들이었나 봐요. 경찰이 와서 조사도 하고 그랬어요. 피해자가 많대요. 관리인의 말을 듣는 순간 제 세상이 무너졌습니다. 사기였습니다. 제가 당한 겁니다. 평생 모은 돈 3억 원을 사기꾼한테 다 빼앗긴 겁니다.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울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아니야, 이럴 수가 없어. 꿈이야, 꿈. 정신을 차리고 박영수 씨한테 전화했습니다. 전화가 꺼져 있었습니다. 몇 번을 걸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번호가 없는 거였습니다. 완전히 사라진 겁니다. 경찰서로 달려갔습니다. 사기를 당했어요. 3억 원을 빼앗겼어요. 경찰관이 신고를 받았습니다. 어떤 사기인가요? 제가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KB증권, 정부보증, 신재생에너지 투자. 경찰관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거 전형적인 투자 사기입니다. 요즘 시니어분들 대상으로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피해자가 수백 명이에요. 수백 명.
저만 당한 게 아니었습니다. 돈을 돌려받을 수 있나요? 제가 간절히 물었습니다. 경찰관이 안타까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솔직히 어렵습니다. 사기범들은 이미 해외로 도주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돈도 이미 빼돌렸을 거고요. 수사는 하겠지만 기대는 하지 마세요. 제 앞이 캄캄했습니다. 3억 원을 돌려받을 수 없다고요? 평생 모은 돈이 그냥 날아간 겁니까? 집에 돌아오는 길에 비틀거렸습니다. 길에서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사람들이 쳐다봤지만 신경 쓰이지 않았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며칠을 울었습니다. 밥도 먹지 않았습니다. 잠도 못 잤습니다. 계속 생각했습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왜 그렇게 쉽게 믿었을까? 왜 조심하지 않았을까? 은행에서 독촉이 심해졌습니다. 대출 이자를 6개월째 안 내셨습니다. 이대로 가시면 집이 경매로 넘어갑니다. 제 집마저 잃을 위기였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자식들한테 말할 수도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사기를 당했다고 말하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아버지는 왜 그렇게 조심성이 없어요? 이런 소리를 들을 게 뻔했습니다. 차라리 혼자 견디는 게 나았습니다. 친구한테 털어놓았습니다. 나 사기당했어. 3억을 날렸어. 친구가 놀라며 말했습니다. 뭐, 3억. 어떻게? 제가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친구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너 뉴스 안 봐. 요즘 그런 사기가 엄청 많다고 매일 나오잖아. 제가 너무 순진했습니다. 너무 쉽게 믿었습니다. 정부 보증이라는 말에, 큰 수익률이라는 말에, 그럴싸한 사무실과 문서에 속은 겁니다. 제 자신이 한심했습니다. 집을 지키기 위해 어떻게든 돈을 구해야 했습니다. 친척들한테 돈을 빌렸습니다. 급한 일이 생겨서 그러는데 돈 좀 빌려줄 수 있니? 다들 거절했습니다. 요즘 우리도 힘들어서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제 차를 팔았습니다. 집에 있던 귀한 물건들도 다 팔았습니다. 아내가 아끼던 보석도 팔았습니다. 그렇게 모은 돈으로 대출 이자를 겨우 냈습니다. 집은 간신히 지켰습니다. 하지만 생활은 엉망이 됐습니다. 돈이 없었습니다.
하루 끼니를 때우기도 힘들었습니다. 연금으로는 대출 이자도 모자랐습니다. 69살에 다시 일을 찾아야 했습니다. 편의점 야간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밤 10시부터 아침 6시까지. 69살 노인이 밤새 일하는 겁니다. 힘들었습니다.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팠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살아야 하니까요. 손님들이 저를 이상하게 쳐다봤습니다. 할아버지가 왜 여기서 일해? 젊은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창피했습니다. 하지만 참았습니다. 자존심을 버렸습니다. 살기 위해서 3개월 동안 편의점에서 일했습니다. 번 돈으로 대출 이자를 내고 밥을 먹었습니다. 그렇게 간신히 버텼습니다. 매일 밤 편의점에서 일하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됐지? 사기만 안 당했어도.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피해자 모임이 있습니다. 같이 고소하시겠어요? 저는 참여했습니다. 피해자 모임에 갔습니다. 수십 명이 모여 있었습니다. 다들 저처럼 시니어 분들이었습니다. 한 할머니가 울며 말했습니다. 저는 5억을 날렸어요. 노후 자금 전부였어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다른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나는 3억. 집까지 팔았어. 이제 전세로 살아야 해. 모두가 비슷했습니다. 적게는 1억, 많게는 10억까지. 평생 모은 돈을 한순간에 날린 사람들. 같은 사기범한테 당한 겁니다. 우리는 함께 울었습니다. 집단 고소를 진행했습니다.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하지만 변호사도 말했습니다. 솔직히 돈 돌려받기는 어렵습니다. 사기범들이 해외로 도주했고 돈도 빼돌렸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지만 기대는 하지 마세요. 수사가 진행됐습니다. 6개월이 걸렸습니다. 결국 사기범 일당이 태국에서 붙잡혔습니다. 뉴스에 나왔습니다. 박영수를 포함해서 10명이 검거됐습니다. 하지만 돈은 이미 다 쓴 상태였습니다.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법정에서 박영수를 봤습니다. 제게 그렇게 친절하던 그 사람.
이제는 수갑을 찬 죄수였습니다. 제가 소리쳤습니다. 내 돈 돌려내. 평생 모은 돈이야. 박영수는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사과도 하지 않았습니다. 판사가 판결을 내렸습니다. 징역 10년. 10년. 제 3억 원에 비하면 너무 가벼웠습니다. 피해 배상은 거의 받지 못했습니다. 사기범들이 가진 돈이 없었습니다. 이미 다 써버렸습니다. 저한테 돌아온 돈은 500만 원뿐이었습니다. 3억 중에 고작 500만 원. 지금 저는 여전히 편의점에서 일합니다. 69살의 나이에 밤새 알바를 합니다. 대출 이자를 갚기 위해서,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 평생 일한 끝에 이렇게 살게 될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절대 투자 사기에 속지 마세요. 고수익을 보장한다는 말, 정부 보증이라는 말, 다 거짓말입니다. 진짜 좋은 투자 상품은 전화로 권유하지 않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을 노립니다. 우리가 돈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친절하게 대하고 전문적으로 보이고 믿음직스럽게 행동합니다. 다 연기입니다. 은행 금리가 낮다고 욕심내지 마세요. 안전하게 은행에 맡겨두는 게 최선입니다. 2%라도 확실한 게 낫습니다. 12%, 20%는 다 사기입니다. 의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절대 쉽게 믿지 마세요. 아무리 그럴싸해 보여도, 아무리 전문적으로 보여도 의심하고 또 의심하세요. 제 돈은 제가 지켜야 합니다. 저는 평생 후회하며 살 겁니다. 왜 그렇게 쉽게 믿었을까? 왜 자식들한테 상의하지 않았을까? 왜 은행에 물어보지 않았을까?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이미 늦었으니까요. 여러분은 저처럼 되지 마세요. 제 이야기를 교훈 삼으세요. 사기꾼은 항상 있습니다. 그들은 점점 더 교묘해집니다. 조심하고 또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사연의 주인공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